안녕하세요. 한국심력연구소 이주아 대표입니다. 안동시청 민원담당 공무원 힐링교육에 다녀왔습니다. 서른여섯 분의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젊으신 분들과 세 시간 과정을 함께 했습니다. 회복 탄력성이란 주제로 진행을 했고요. 일 부에는 마음의 힘 심력에 대한 이해 그리고 심력 체험을 하는 시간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 부에는요. 감정을 다루는 기술 속에 서로의 공감을 해보는 그룹별 공감 작업을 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과 대화 명상을 진행을 했어요. 그리고 삼 부에는 생각을 다루는 기술, 마음 챙김 명상 실습, 그리고 고요하게 나의 내면을 느끼는 에너지 명상 실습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시종일관 깔깔호호 밝고 긍정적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안동시청 선생님들 인연되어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